안녕하세요. 무작정 따라하기 무따 김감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Hook Tool. 어, 여기 보시면 이 갈고리 모양 있죠? 갈고리 모양. 자, 이게 이제 Hook Tool이에요. Hook Tool의 기능은 뭐냐면 생긴 대로예요. 갈고리처럼 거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한번 봐드리, 보고, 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플레이를 하면 어때요? 잘 걸어가죠, 그죠? 예. 다시 한번. 이 걷는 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래는 제자리 걷기예요. 제자리 걷기. 예. 제자리 걷기. 어, 이 Hook Tool을 이용해 가지고 어, 포인트, 포인트를 정해 놓으면은 자기가 그 보폭대로 알아서 움직이는 게 Hook Tool이에요. 그게 또 하나의 기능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 보세요. 쫓아다니죠, 그죠? 자, 확대해 볼까요? 자, 지금 현재 지금 연필 모양의 캐릭터가 지금 손목에 제가 포인트를, 앵커 포인트를 걸어놨어요. 자, 그래가지고, 네, 쫓아다니죠, 그죠? 자, 이 캐릭터가 쫓아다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하면은, Hook Tool은 저희가 설정해 놓은 그 보폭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브제와 오브젝트를 연결할 경우에 많이 사용해요. 자, 이 기능 많이 사용하겠죠, 아무래도, 그죠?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두 가지를 한번 거는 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운로드 링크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준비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파일 가져오는 건 뭐 여러분 다 익숙하시죠? 자, 브라우저에 가셔서, 자, 여러분 이거 티엘브이로 바꾸는 거 아시죠? 자, 기존에 있는 이렇게 이미지를 바꾸는 걸 오른쪽 눌러서 어, 지난 시간에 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컨버터, 어, convert 하면은 이렇게 티엘브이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연필, 연필 하나 또 갖고 오고. 자, 그래서 갖고 오고. 어, 베이직에 들어가시면, 예, 일단 요거를 잠시, 잠시 꺼놓고, 헷갈리니까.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자, 먼저 타이밍을 정해야 돼요. 타이밍. 타이밍을 어떻게 정하냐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래그, 드래그 해서, 보통, 어, 걷는 이 타이밍이 장면당 삼 프레임 정도가 적당해요. 예, 그래서 눌러 주셔서 일단 기본 타이밍 정해 놓고요. 요게 한 텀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이제 한 걸음이에요. 그 다음에 육, 칠, 팔, 다시 일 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 repeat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repeat는 나중에 이제 하셔서 요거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처음에 뭘 해야 되냐면 일 번에다 먼저 클릭을 하시고, 자, 확대를 할게요. 자, 확대를 하고, 자, 여기 이제 그 Hook Tool 클릭하세요. 자, 클릭하시면 확대를 좀 하셔서, 자, 지금 잘 보세요. 자, 먼저 뒷걸음부터 해야 돼요. 자, 지금 왼쪽 다리가 앞에 있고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 있죠. 자, 보세요. 자, 일 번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자, Alt 눌러가지고 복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여기다가 일 번으로 다시 보폭. 자, 그러면 일 번에는 포인트만 잡혀 있고 여긴 플러스 돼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맞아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반복되는 하나의 그 위치예요. 어, 위치고, 요거는 이제 앵커 포인트. Hook Tool의 이제 보폭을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해나가면 돼요. 자, 다시 한번 Alt 키 눌러가지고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하나를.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앵커 포인트가 생겨요. 어, 복사한 거지, 복사. 오른쪽에 있는 제로로 돼 있는 이 포인트의 모양은 뭐냐면 일 번부터 팔 번에서 다시 일 번으로 가야 되는 하나의 서로 연결하는 위치예요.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보폭 정한 다음에 왼쪽 다리 기준이에요. 처음에는. 자, 이 번 눌러서 Shift 눌러가지고 이동. 자, Shift 누-, 누르면 직선 운동하는 거예요. 그죠? 자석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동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도 잡고 이동. 그러니까 이제 포-, 보폭만 맞춰주는 거야. 보폭만. 자, 사 번. 사 번. 자, 이제 오 번. 자, 오 번 왔어요. 자, 오 번. 자, 여기서 이제 또 연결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오 번이, 오 번부터 다시 또 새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맞춰야 돼요. 자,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다시 일 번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우리 아까 일 번도 그렇게 했고 오 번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자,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Shift 눌러서 이동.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도 Shift 눌러서 이동, 이동, 예. 팔 번에도 이동, 예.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가지고 이제 잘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뭐 어딜 가야 되냐면, 자, 애니메이션 룸에 가세요. 애니메이션 룸에 가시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schematic 있죠? 예, 여기서 개요도에 들어가셔가지고 연결을 좀 해줘야 돼요. 자, 어떻게 연결해 주냐면, 자, 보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어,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럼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연결해 보면은 여기 보면은 스위치처럼 된 거예요. 스위치, 아웃풋, 뭐 포트 이렇게 연결하는 데가 나와요. 그럼 요걸 누르세요. 그러면은, 자, 이 기능은 언제, 언제 많이 사용하냐면은, 어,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스-, 스켈레톤, 예, 뼈대에 심는 거, 메쉬 툴 이런 거 할 때 포인트하고 포인트끼리 연결을 다 시켜줄 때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연필은 빼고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콜 원이 친구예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A, B가 생기는데 요 B는 그 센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연결하면 A, B, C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좌측 우측 연결하는 그런 건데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B에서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일 번에 가 있잖아요. 일 번에, 그죠? 어, 일 번에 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마우스를 왼쪽으로 갖다 대면 여기 지금 위아래 지금, 어, 카운트 할 수 있는 삼각형이 생겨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잡고 위로 드래그 하세요. 그러면 자, 일 번 앵커 포인트에 맞춘 거예요. 이게 일 번에 대한 앵커 포인트에 맞추는 거예요. 우리 아, 아까 앵커 포인트 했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맞췄으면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대로 됐는지 요거를 포지션으로 해서 갖고 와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그죠? 보폭대로 가죠? 자, 그러면은 팔 번 한 걸음밖에 안 갔어요, 지금 우리가. 그죠? 근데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전체 드래그 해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 그래서 컨트롤 V, 요 걸음의 개수예요. 그래서 V, 어, V. 자, 이런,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볼까요? 다시 일 번으로 가서 플레이를 하면, 그죠? 잘 가죠? 어, 이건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걸어와서 왼쪽으로 나가야 되겠다. 그런 그 보폭 계산해서 플레이해 가면서, 어, 이쪽에 있는 타임 차트 있죠? 어, 엑스시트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계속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이 Hook Tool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폭이나 이런 것들 keypoint, anchor point 정해가지고 그 간격별로, 간격대로 움직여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자, 요거 해봅시다. 연필을, 연필을 머리에다 한번 달아보세요. 머리에다가. 자, 머리에다가. 머리에다 할까요? 아니요, 팔에다 하죠. 팔 움직이니까. 자, 그러면은 다시 일 번으로 가서, 일 번으로 가서 확대를 하고, 자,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좀 이동, 보, 볼 수, 보기 편하게, 자, 보기 편하게 이동한 다음에, 자, 다시 앵커 포인트 갑니다. 자, anchor point Hook Tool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이거 쫓아다닐 그 키포인트 정해야 돼요. 팔목에다가 할게요. 팔목. 자, 이 번. 자, 이 번. 그 다음에 요것도 이동해서 이 번. 반복이 아니니까 이거는 계속 이제 똑같이 쫓아가는 거니까요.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 번 끌어다가 팔목에다 놓고, 사 번에다가 또 팔목에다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자, 나머지는 우리 이제 안 해도 돼요. 그죠? 어, 왜냐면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자동으로 이제 인식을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애니메이션 룸에 가셔서, 예, 가셔서 이제 여기서 보세요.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시간을, 일단 시간을 맞춰야 되겠네요. 자, 시간을 한번 잡고, 예, 쫓아가야 되니까, 그죠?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쭉 드래그해서 몇 분까지 가냐면은 끝까지, 그죠? 걸음이 끝나는 부분, 자, 백이십 프레임까지 갑니다. 음. 자, 백이십 프레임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중요해요. 자, 보세요. 자, 연필을 똑같아요. 자, 연필이 쫓아다녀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연필을, 자, 여기다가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쫓아다닐 수 있게끔. 자, 연결해 놓고, 자, 우리 아까 꺼놓은 거 있죠? 요거를 키, 키우세요. 어, 근데 되게 크죠? 자, 요거를 자, 먼저 좀 줄일게요. 줄이는 거 뭐예요? 스케일. 스케일로 해서 이렇게 좀 줄입니다. 이렇게. 네. 네, 줄여놓고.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그, 어, 앵커 포인트에 연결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연결해 봅시다, 한번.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이 B가 일로 들어와서 여기에 보면, 이 B가 지금 저기 중심이에요. 중심인데, 여기서, 어, 우리 아까 그 앵커 포인트가 몇으로 돼 있어요? Hook up 그 넘버가 이였죠, 이. 그죠? 그럼 이걸 이로 맞추는 거예요. 이, 일, 이. 어째 딱 들어가죠. 그죠? 이에 위치에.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은 쫓아가죠. 그죠? 어. 다시 한번. 재밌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런 이제 hook up tool을 이용해서 어떤, 어, 똑같은 위치를 맞추고 싶을 때 하시다 보면 종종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죠? 어, 만약에 이제 액세서리를, 어, 그리다가 빼먹은 경우, 어, 그런 경우에는 계속 그림도 일일이 그리는 것보다 그 위치에 hook up point를 맞춰 놓으면 계속 쫓아다니니까, 그죠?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사용할 거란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아무튼 그 hook up tool에 대한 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제 강의는, 어, 이제 아주 기본적인 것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따라 할 수 있는 정도로만 일단 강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향후 응용 파트를 또 따로 만들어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 좋아요 추천해 놓으시고 새로운 정보 들어오면은 좀 따라해보고, 자, 이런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 어, 강의 듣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무작정 따라하기에 무딱 김감독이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봬요.